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세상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서 사람마다 심령마다 복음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은 우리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나 있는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겠지만 내가 갈 수 없는 곳이라면 선교의 사역을 뒷받침해서라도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가도록, 그래서 복음이 땅끝까지 가득하도록 할 사명이 나에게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십구 절에서 고백합니다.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이 편만하게 전하였다는 이 말은 부족한 것을 보충하고 완결 짓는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으로 가득하게 채웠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일루리곤까지는 지금으로 말하면 이스라엘에서 유고슬라비아까지인데 그 거리가 천사백 마일입니다. 킬로미터로 환산하면 약 이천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혼자서 복음을 전하기에는 너무나 광대한 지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 지역을 복음으로 가득 채웠다고 확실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때인가 대통령 선거에 후보로 나서셨던 분이 자신이 당선되면 아파트 분양가를 절반으로 낮추어 보급하겠다고 호언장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국민들은 그 말을 들으면서 얼마나 당선이 되고 싶었으면 그런 말을 했을까 하고는 대충 감안해서 들었을 겁니다. 지나치게 과장된 공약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복음을 편만하게 전했다는 이 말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바울의 선교 전략을 알면 이해가 됩니다. 바울의 선교 전략은 요지를 점령하는 전략이었습니다. 이 당시 거의 전 유럽을 석권하고 있던 로마 제국 안에는 각 지역마다 요지라고 할 수 있는 중요한 도시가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나 또 경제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요충지가 될 만한 도시에서 바울은 우선적으로 복음을 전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주변 지역으로 복음이 퍼져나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바울의 선교 전략을 살펴보면 일단 어느 도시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믿는 사람이 여러 명 생깁니다. 그러면 그곳에 얼마간 머물면서 복음을 바로 알도록 양육을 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은혜를 많이 받고 지도력이 있는 사람을 장로로 세워서 교회를 이끌게 하고는 또 다른 지역으로 떠납니다. 도시의 외곽까지 복음을 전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외곽은 이제 복음을 받은 그 지역의 장로들을 중심으로 교회가 책임져야 할 몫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일구 일루니곤까지 복음을 편만하게 채웠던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사도 바울과 다른 점이 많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직접 뵙고 세우심을 받은 사도이지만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바울은 나라의 경계를 뛰어넘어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지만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잊지 말 것은 그럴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사명은 같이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우리 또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바울에게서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전도하는데 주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먼저 전도하는 것입니다. 한 개인을 전도할 때도 중요한 사람부터 전도의 대상으로 삼아 하나님의 복음이 더 효과적으로 전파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더 중요한 사람이 어디 있고 덜 중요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 사람을 복음으로 무너뜨리면 다른 사람들이 자연히 뒤따라 나올 그런 사람부터 전도의 대상으로 삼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반대로 전도 전략을 잡아서 이 전체적인 복음화를 어렵게 할 때가 많습니다. 대개가 전도하자면 영향력 있는 사람보다는 전도하기 손쉽게 보이는 사람부터 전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들어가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을 누가 더 잘 받아들이냐는 것은 겉모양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학벌로도 가진 것으로도 또 지위가 높고 낮음으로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렇다면 담대하게 큰 고기부터 낚아채야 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이 가족이라면 가장부터, 동네라면 이장이나 동장부터, 직장이라면 간부부터 전도의 대상으로 삼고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더 큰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정말 복음이 편만하게 될 세상을 꿈꾸며 우리 모두 그 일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 같은 믿음과 열정으로 복음이 편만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주님의 명령이며 주님이 주신 은혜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고 복음 전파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그로 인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